레인보우 마을을 대표하는 음식들이 몽땅 사라졌다고? 오! 오! 우와! 아. 난 레인보우가 진짜 좋아. 우와, 예쁘다. 다니, 다니, 큰일 났어. 레인보우 마을의 음식이 다 사라졌어. 뭐라고? 레인보우 마을을 대표하는 음식들이 몽땅 사라졌다고? 말도 안 돼. 어떡해. 다니의 도움이 필요해. 레인보우 음식을 찾아줄래? 레인보우 음식이라면 다니가 많이 알고 있어. 너무 걱정하지 마. 내가 이 레인보우 주사기에 모든 음식들을 몽땅 담아올게. 좋아, 좋아. 첫 번째 레인보우 음식은 바로바로 레인보우 공룡 쿠키. 우와, 진짜 귀엽다. 귀여운 아기 베이비 공룡들이 빨간색, 노란색 옷을 입었잖아. 귀여워. 응? 달콤한 버터향도 나. 우리 같이 사진 한 장 찍을래? 좋아. 다니. 이건 뭐지? 주르륵 젤리잖아. 새콤한 향이 나. 레인보우 줍줍. 젤리가 있었어. 오. 다음 레인보우 음식은 짜잔! 이건 레인보우 구두 젤리? 우와! 진짜 하이힐처럼 굽도 있고 반짝반짝 빛이 나. 투명한 레인보우 젤리라니. 레인보우 마을을 대표하는 음식답지. 다음 레인보우 음식은 바로바로 쫀득쫀득 레인보우 치즈. 빨주노초 파남보에 이렇게 예쁜 치즈는 처음인걸? 우와, 이건 아이스크림 스쿱 쿠키잖아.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 초록색, 오, 오, 파랑색, 보라색까지! 아우, 놓쳤다. 아우. 까꿍. 짠! 레인보우 크레이프가 겹겹이. 우와, 진짜 신기해. 오, 빨주노초 파남보에 무지개색이 겹겹이 쌓여있네. 이걸 아까워서 어떻게 먹지? 어? 이거 무지개 떡이잖아. 다니가 무지개색 치마를 입었네. 정말 공주님 같아. 오, 쫀득쫀득. 오, 오.
우와! 레인보우 음식들 드디어 다 모았다. 오! 오! 레인보우 치즈 좀 봐. 두루루루. 맛있겠다. 어디 한번 맛봐볼까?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것 같다. 이번엔 한번 젤리국수를 맛봐볼까?
오케이.
우와! 젤리 면발 진짜 먹음직스러운데? 한 입에 쏙. 너무 맛있어! 과연 아이스크림 스쿱 쿠키는 어떤 맛일까? 빨간색, 노란색을 한번 맛봐야지. 이 안에 뭔가 들어있는 것 같아. 초콜릿이 쿠키 안에 쏙 숨어 있었네. 달콤해. 이번엔 기대되는 레인보우 크레이프 케이크. 다니가 한 입에 먹어봐야지. 진짜 맛있다. 달콤해. 이 떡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이거 송편 앙금이 들어있잖아. 오! 와, 맛있겠다. 위에 젤리 토핑을 술술 뿌려서. 진짜 맛있는데? 구두 젤리는 처음이야. 다니. 맞다. 레인보우 말, 내가 레인보우 음식을 다 준비해놨어.
고마워. 그런데 다니가 좀 먹은 것 같은데?
아, 이게 레인보우 음식이 맞는지 내가 확인해본 거야. <laughs>
아, 그래? 그럼 이제 음식을 담아갈게.
알겠어. 내가 도와줄게. 자, 뾰로롱. 오, 들어갔다. 다음은 레인보우 크레이프. 뾰로롱.
레인보우 젤리 구두 쏙. 레인보우 젤리 국수도 뾰로롱. 레인보우 아이스크림 스쿱 쿠키 이야.
마지막으로 레인보우 떡 케이크야.
자, 들어간다. 이야.
이렇게 레인보우 음식이 가득한 마을이라니. <laughs> 나도 꼭 한번 놀러 가보고 싶어. 다음에 다니도 초대해 줄 거지?
그럼 우리 아찌들도 놀러와.